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봄맞이를 맞이하면서 맛싸가 특별히 회원 어, 가입과 그리고 어, 후원하는 분들에게 위해서 어, 이제 족자를 선물로 드리도록 합니다. 여기 보면 큰 거는 어, 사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칠십이 센티미터 시편 한 권 정도 들어가고요. 작은 거는 삼십, 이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오십팔 정도입니다. 한 어, 짧은 쉐마라든지 구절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. 어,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시편 백이십일 편, 어, 코프 베트 알렙, 어, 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쉐마고요. 또 옆으로 가면 시편, 어, 백오십 편, 예, 백오십 편. 어, 저는 히브리어를 갖다가 한 필사를 한 십 년 정도 했네요. 이천십삼 년부터. 그전에는 그냥 보고 읽고만 했는데, 어, 히브리어는 유대인들은 이렇게 이제 그 주로 어, 성경을 전달하기 위해서 적었죠, 필사. 근데 오늘날은 뭐 성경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, 어, 작게 적고요. 유대인들은. 이것은 이제 이렇게 크게 적는 거는 세계 최초입니다. 여러분들이 족자를 이렇게 크게 히브리어로 보려고 적어놓은 거 보셨습니까? 뭐 보셨죠? 이거는 뭐 진짜 세계 최초입니다. 제가 하고 또 맛싸에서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시편 백 편 하리올 아도나이 콜 하레츠. 어, 그리고 작은 거는 이제 주로 아론의 축복하고, 그 다음 쉐마하고, 그리고 또 이 잠언의 말씀, 지혜를, 어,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의 시작이다, 이런 것들. 그 외에도 뭐 처음에 적을 때는 뭐 여러 가지 나무라든지 뭐 많이 적었죠. 예, 또 뭐 온 벽에도 많이 적고 했는데, 어, 한 십 년 정도 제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조금, 어, 한국교회의 말씀, 어, 전파 운동을 하기 위해서, 어, 말씀을 드립니다. 특별히 맛싸를 일 년에 십만 원 이상, 어, 후원하시고, 왜냐하면 지금 천 명 이상 돼야 유지가 되는데 여러 힘든 게 많습니다. 그래서, 어, 구독 뭐 이렇게 몇백 명 해가지고 유지하기 힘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일 년에 십만 원 이상, 어, 이렇게 후원하시는 분께 큰 족자, 그리고, 어, 큰 족자는 좀 전에 말씀드렸죠. 어, 시편 한 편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작은 족자는, 어, 지금부터 이 년 이상 구독하시는 분, 어, 오늘 삼월 이제 선거 끝나고 나서부터, 그 전에 그럼 어떻게 하느냐, 그 전에 하신 분들도, 어, 될 수 있으면 말씀하시면 뭐, 어, 적어서 시간 되면 보내드리고 할 테니까 이 년 이상 다 구독해 주시고, 어, 이렇게 이제 시편 보면은 참 생각보다 이거 적어놓으면 좋습니다. 이 시편, 예, 이거는 백오십 편이고요. 이거는 시편 백이십일 편이고, 이것은 시편, 어, 그, 예, 백 편이죠. 하리올 아도나이 콜 하아레츠 이부데트 아도나이 버시마 보울레파나 비르나나, 어, 도키 아도나이 후엘로히무 아사나 벨라나. 실제로 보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맛싸 후원, 어, 요청, 어, 족자, 이걸 뭐 돈 받고 팔 수는 없으니까 후원 하는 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주소와 또 구좌를 보시고 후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